남잔 말야 아직도 네 추억에 살아. 네가 너무 그리워, 네가 너무 그리워. 정신 못 차릴 만큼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느껴지니 느껴지니 내 사랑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람 부는 이런 날에 그리운 사람 너야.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치도록 널 사랑한 남자를 잊었니. 그 남잔 말야 아직도 너길 기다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네가 너무 그리워, 네가 너무 그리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정신 못 차릴 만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느껴지니 느껴지니 내 사랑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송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끝.
대기 중.
예, 대장님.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목표 설정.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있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작업 끝.
통신 개시.
대장님.
목표 확인 완료.
그렇게 하죠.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그렇게 하죠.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대장님. 명령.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완료.
마누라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입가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대장님.
마누라 본부.
완료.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통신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 확인. 작업
마누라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작업 끝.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